사랑하는 유튜버 시청자 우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찍으려고 하니까 다니신 분이 많으시네요. 아, 여기가 좋겠네요. 네. 아, 지금은 출근하기 바로 전이고요. 어, 여기 위치 되게 괜찮네. 좋으네요. 네. 오늘 날씨도 춥고, 아, 저쪽에 북한산 보이고, 네. 여기 낙산공원의 성터가 쭉 보이면서 저쪽 라인에, 네, 예, 남산타워가 보이네요. 네. 서울타워? 월요일 정말 다 힘들어 하시는 날인데, 예, 가뜩이나 추워가지고, 네, 여러분 고생이 많습니다.
파이팅 하시라고 네, 이렇게 잠깐 멈춰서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하늘은 굉장히 청명하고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굉장히 좋고, 네, 조금 있으면은 진짜 설날이죠. 예. 설날 때 아주 좋은 데 갈 것 같습니다. 다녀와서, 예, 그 좋은 영상으로. 근데 뭐 바이크 타고 가는 건 아니고요. 네, 지금 너무 추워가지고, 너무 추우니까, 아, 참 그러네요. 여기는 눈발이, 예, 좀 많이 안 녹네. 확실히 이 산 쪽이어가지고 좀 추운 것 같아. 그래서 아직 이렇게 좀 남아있어요. 눈, 눈 내린 자국들이 이렇게 남아있습니다. 하여간 잠깐 저 화이팅을 외쳐드리기 위해서, 네, 잠깐 들렸다는 거. 네. 한번 오늘은 이쪽으로 내려가 볼까요? 이쪽 길에 회오리길이라는 길이 있어요. 제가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그 회오리길 어떤 길인지 한번 같이 가보겠습니다. 이쪽도 굉장히, 예, view가 괜찮아요. 예. 여기는 이제 뭐 통일동산이라고 이제 호칭을 부르긴 하는데요. 여기 좀 어르신들이 좀 편하게 앉으셔가지고 쉴 수 있는 좀 공간이 되기도 합니다. 하여간 이쪽에서 보면은 또 다른 풍경이 보여요. 예.
자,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이 회오리길이라고 하는데, 아, 아마 굉장히 인도를 달리는 느낌 들 수 있어요. 네, 저도 브레이크를 그냥 거의 꽉 잡은 상태에서, 네. 자, 이렇게 보시면은 <laughs> 길이, 아, 여기는 다니지 마십시오. 네. 네, 여기 이렇게 보면은 여기서 이렇게 갔다가 여기가 바로 상당히 그냥 가파르게 돼 있죠. 아, 아, 으. 바이크에도 별로 안 좋을 것 같아. 그리고 너무 언덕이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파놨어요. 예. 아유, 일단은 내려오기 성공. 아, 음, 음. 아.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